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새로운 왕을 세우셔야만 하고 그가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고 다스리며 하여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이름할 수밖에 없느냐. 시드기야는 남유다의 이십 대 왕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원래는 마따니아였습니다. 그런 그의 이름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름을 바꿔줍니다. 너는 하나님의 의를 따라 행하는 왕이 되라. 그래서 예레미야 칠 장 이 절에 예배자라는 단어가 나오고 예배하러 들어오는 이들에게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자의 불의함, 그것이 대표되는 왕의 불의함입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면 네가 다스리는 이 집이 황폐해져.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나타난 이 불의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선지자와의 관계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고, 세 번째는 말씀과의 관계로 예배자를 대신한, 백성을 대신한 왕의 불의, 그 불의의 모습을 예레미야 선지자의 관계성 속에서는 그들이 너를 칠 것이다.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죽일 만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반드시 죽어야만 돼. 두 번째 불의는 하나님은 버리고 웅덩이를 파자. 하나님은 버리자. 내 힘으로 하면 되지. 이게 불의입니다. 세 번째 불의는 말씀과의 관계성 부정하는 로암미와 같은 푸른 나무 아래 음행하는 영적 음란을 행하는 영적 간음 우상숭배하는 이 백성, 선지자와 제사장 백성, 고멜의 간음죄, 이스라엘의 간음죄입니다. 거짓을 말하는. 그래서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느냐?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했더라면 내 백성을 악한 길에서 돌이켰지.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는 이런 방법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을 멈추라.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를 그 포로를 돌아오게 할 날이 온다는 것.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어디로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들이 그 무엇을 차지하게 하리라. 어떤 무화과라고요? 말씀에 멍에 매고 간 포로되어 간 자들, 돌아온 남은 자들로 하여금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날이 이르리니 성 건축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겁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시드기야, 불의에서 의로, 이스라엘 뽑아버리고 그걸 파멸시키고 다시 건설하고 다시 세워라. 그것을 위해서 돌아오는 남은 자 스알야숩. 우리 정선감리교회는 백구 년째 맞이하는 주일입니다. 이 거룩한 성전을 다시 건설하고 거룩한 곳으로 세워가는 돌아오는 남은 자 스알야숩한 이스라엘을 통해서 시드기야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